너무 힘들다.
Welcome to my party, we're just getting started. A life is a dream or a nightmare scarring. Hand me a drink, 'cause I think I'm going
이런 곳에 왜 이렇게 커피 파?
네.
all in.
저는 오늘 아침에 열심히 운동을 하고 뭘 먹을까 생각하다가 오늘 좀 뜨끈뜨끈한 국물이 먹고 싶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중산역 근처에 공원이 있는데 거기 가면 항상 줄을 길게 서 있는 곳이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그곳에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한국 분들이 많이 좋아하는 곱창국수도 있고, 그런데 오늘 저희가 먹을 곳은 뭐죠? 모든 토핑이 다 들어가 있는 종합국수입니다.
해물국수?
해물도 있고 대창도 있고 다 들어가 있어.
아, 다 들어있다고?
그래서 오늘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집에 지금 에어컨이 고장났거든요. 죽겠습니다. 이제 벌써 더워졌어요, 대만.
오늘 보자. 2월 21일인데 너무 더워가지고 저희 너무 더워 진짜.
대만은 너무 더워졌어요. 그럼 저희 가볼까요?
9층입니다. 빨리 오세요. 아, 그리고 요거 카메라.
A dream or a nightmare scarring. Hand me a drink, 'cause I think I'm going all in. Get me a shrink who can catch me when I'm
네, 지금 여기는 중산역에 있는 공원인데요. 한국에 있는 연남동이랑 정말 비슷한 곳이에요. 제가 저번에 덤보커피라는 카페도 한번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한국의 가로수길 아니면 연남동이라고 불리는 이곳에서 가장 유명한 면집이 바로 여기 뒤에 있어요. 한번 먹으러 가볼 건데요. 대창국수 다들 좋아하시나요? 대창도 들어있고 오징어도 들어있고 해물이 가득한 면을 먹으러 가보실게요.
Let's go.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Yeah, I'm tired of shit, and the coffee ain't hit yet, damn, ain't that great.
시작합시다.
우리가 2층 가고 싶어 한 거 어떻게 알았지?
요거 빵댕이가 <laughs> 야.
니하오. 양회이. <laughs> 여기 어때?
좋습니다. 谢谢谢谢.
감사합니다.
아, 와, 예쁘다.
<laughs>
이렇게 한 통을 다 주시는구나.
어제 조사하다 보니까 나온 그대로 이뤄졌습니다.
됐네. 그대로 됐네.
그대로 이뤄졌습니다. 이번에는 밑에서 주문을 때리고 위에 오면은 밑에 자리가 굉장히 좁아요. 바 테이블 이렇게 몇 개 없어가지고 되게 8명 정도밖에 못 왔는데 위에 자리가 있대서 위에 왔더니만 반강제적으로
맞아. 한 8명이 앉을 수 있는 곳? <laughs>
저희 둘이서 150원을 꼭 써야 된다 해서 요걸 시켰습니다. 이게 뭐냐면 우롱, 아니다, 이 제목을 못 봤네.
티 이름도 못 봤네, 그러고 보니까. 난 만족스러운데, 이 정도면?
어쨌든 이게 시원한 거에다가 카페인이 없는 걸로 시켰습니다. 저희가 커피를 끊는다 했죠? 네, 여기 한번 추적되어 있습니다.
제가 잡고 있을게요.
와.
와우. 이것도 주세요.
자, 여기도 얘는 그 얼음 짝깍 소리 안 나네. 왔다 왔다, 벌써 왔다.
왔당.
이건 뭐야?
这个什么？
什么茶?
紫苏酸梅饮，试一下，辣椒乌醋。
오케이, 谢谢.
어허허.
약간 차가 우리가 생각하는 우롱차가 아니고 약간 소금 맛이 난다? 소금물 먹으면 나는 맛 알아?
찬 줄 알고 마셨더니 희한하네. 약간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나 대장내시경 할 때 먹은 그 물 알지? 그 맛이랑 비슷해.
이게 여기 시그니처래요.
그러니까. 근데 계속 먹으니까 또 약간 좀 적응이 된다?
그래요?
먹어볼까요?
요거 라짱에다가 요거 추.
네. 추?
미스터 추.
식초.
야야, 추. 아, 그래. 식초, 초.
네.
네.
한번 먼저 먹어봐 주실래요?
와, 이거 뭐지? 일단 기본적인 거 밑에 깔려있는 거 먼저 한번.
네. 반응이 안 좋은데요? 반응이 영 안 좋은데요?
야, 이건 뭐라 설명을 잘 못하겠네, 이것도.
재밌다. 비벼 먹어야 맛있는 거 아니야?
잠깐만요.
별로예요?
야, 뭔가 오묘해요.
<laughs>
뭔가 야, 맛있다 이러기도 좀 부지견.
아, 진짜? 후기는 엄청 좋던데? 저도 일단 이 기본부터 먹어볼게요. 나 맛있는데?
맛있어?
마늘이 많이 들어있어서 좋다.
가스없이 좀 들어간 것 같아, 향 맛이.
나 완전 내 스타일인데?
그래? 다행이다.
완전 맛있는데? 국수면이 보시면 약간 팽이버섯처럼 이렇게 생겼거든요. 그래서 젓가락이 따로 없고 숟가락으로 퍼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와, 안에 오징어랑 완전 많이 들어있는데 저는 섞어보겠습니다.
섞어 다 섞어보라.
섞어 섞어. 헉, 안에 미트볼도 있고요. 이렇게 굴 그리고 오징어. 제가 오징어랑 한번 먹어볼게요.
오징어는 맛있어, 맛있어.
나는 이 국물이 다 너무 내 스타일인데.
아, 그래? 왜 그게 그렇지?
여보가 아니야?
아니, 그게 아니라 나도 맛이 없는 건 아닌데 뭔가 오묘한 맛이야, 맛이.
오묘하지 않고 맛있는 맛인데.
아, 그래? <laughs> 또 여기 굴이 나와서 하는 말인데 부산에 석가천이라는 곳이 있어요. 굴보쌈집 꼭 가보세요. 광안리에 있거든요. 아.
<laughs> 여보 스타일 아닌가 보군요. 확실히 소스를 뿌려야 되겠지? <laughs> 자, 일단 소스 한번.
<laughs> 자, 여기 라짱이 있습니다. 라짱.
잠깐만요. 오, 됐습니다.
하여튼 요만큼만 일단 넣어보겠습니다. 얼마 매운지 모르기 때문에 대만 와서 라짱 함부로 섞으면 안 됩니다.
네.
조심하셔야 돼요. 속 다 버립니다. 자, 이렇게 섞은 거. 모기가 왔다 갔다 하네. 오, 난 매콤한 게 더 좋아요. <laughs>
<laughs> 이건 좀 딱딱한 건가? 나 이렇게 먹어봐야지. 이렇게. 아, 그리고 오늘 아쉬운 게 원래 160원인데 갑자기 150원 받더라고요. 보니까 대창이 없어서 10원 싸게 해준대요.
맛있습니까?
이거 먹어본 맛인데? 맛있다, 튀김.
유부예요, 유부.
아, 그래요?
라짱을 좀 더 넣겠습니다.
야, 씨.
다 묻었어요?
아니요. 다행입니다.
응.
<laughs> 이거 여기 잡혔겠다.
까불랑 까불랑 할 때부터 알아봤습니다. 굴도 안 비리고 맛있네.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지? 바삭바삭하지?
그냥 유부 같은 게 않네.
응, 유부가 아니란 게.
튀김이네, 튀김.
응.
와, 굉장한데, 맛이.
맛있지? 처음에는 잘 모르겠다가.
처음에는, 아, 오묘합니다 이랬는데, 튀김하고 굴하고 뭐 이렇게
아, 근데 이 차가 너무 오묘해. 차는 솔직히 잘 못 먹겠어.
차는 이렇게 들어있는 게 유부인 줄 알았는데, 유부가 아니라 튀김입니다, 튀김.
응.
그래가지고 튀김 위에다가 오징어를 이렇게 올리고 같이 이렇게 맛깔나게 먹으면 얼마나 맛있게요.
응. 맛있어요? 아니, 근데 이거 진짜 한국 사람들이 엄청 좋아할 것 같지 않아? 가쓰오부시가 많이 들어간 우동이긴 한데 전분을 풀어서 식감은 조금 죽 같아.
죽 같다.
욕 아니고요. <laughs> 죽 같아. 맛있다. 식초도 뿌려봤어?
식초 안 뿌려봤어요.
뭐 식초 뿌려볼게요.
야, 식초는, 야, 괜찮을라나? 맛있을 수도 있어요. 어때요?
여보가 좋아할 맛이야.
진짜? 아, 좀 그래?
많이 뿌리지 말고 조금만 먹어봐. 150원이면 한국 돈으로 얼마죠? 한 6,000원?
6,000원 정도. 식초 넣어야 되네. 이거 완전 신년 콰일러다.
아, 왜 신년 카일러야?
새로운 맛이라서.
시먼딩에 곱창국수집 진짜 유명한 데가 있거든요? 나 그거보다 이 집이 훨씬 맛있어.
난 여기 안에 드는 튀김이 제일 맛있다.
진짜?
난 근데 국수라 해가지고 그 우동면 뭐 그런 국수인 줄 알았는데,
어. 곱창국수 같은 그런 국수였어. 여보가 먼저 먹고 내가 먹고 난 너무 맛있는 거야. 그래서 아, 우리가 입맛이 달랐구나 이걸 느꼈어.
아니 맛있어.
그러니까 지금은 맛있는데 처음 맛이 그치?
와, 이거 맛있. 아니 왜?
왜?
이거 먹어야지.
나 이거 먹을 건데.
아, 정말 그럼 thank you?
안 먹을 거면 주라. 여기가 카페가 진짜 많거든요. 예쁜 카페가. 그리고 소품샵도 많고 옷가게도 많아서 타이베이 일정이 좀 기신 분들은 저는 융캉제보다 여기가 더 좋아요.
근데 그때 우리가 많이 안 둘러봤잖아.
그게 끝인데.
융캉제가?
응. 융캉제 가면 한국 사람들밖에 없어요.
맞아요.
응.
융캉제 가지 마세요. <laughs> 배부른데?
여보 양이 차?
아, 커피 안 먹고 잘 살았던 것 같은데 이게 끊는다는 인식을 하니까 너무 힘들어.
응. 응.
뭔가.
아우, 난 못 먹겠다 이제 이거 차.
왜? 난 먹다 보니까 또 괜찮은 것 같은데.
많이 먹어요. 대장내시경 이야기라니까.
<laughs> 씨. 아니, 난 대장내시경 해본 적 없어. 이니가 항상 뭘 이렇게 떨어뜨리고 이런 걸 잘하기 때문에 저런 장비를 들고 왔을 때 전 마음이 편치만은 않습니다. 꼭 이럴 때 그런 질문을 해요. 카메라에 나야 이런 쓰잘데기 없는 질문을 하는데 많이 당황스럽습니다. 그렇게 되면. 정답은 여러분이 다 아실 거예요.
무엇이죠?
아, 힘들어.
뭐 했다고 힘든데요? <laughs>
저도 열심히 했거든요. 잠와요?
아, 밥을 <laughs> 먹었더니.
왜 이럴까? 밥을 먹고 왜 이렇게 급격하게 졸린 거지?
아, 근데 진짜 저거 먹고 배부를지 상상도 못했다. 난 이거 먹고 배 안 찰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을 하면서 먹었는데 굉장히 배부르네요.
그래? 얘가 또 전분으로 돼 있으니까 속에서 분화봐.
전분 이행시 갑시다. 큐.
전나 분하다.
분.
전.
전녀.
복.
뭐라고요?
<laughs> 전복. <clears throat> 다시 해볼게 그러면.
복덩어리예요.
기.
기린 이치방.
분.
분말가루.
어이없어.
좋지 않나?
아니.
기린 이치방 생맥 분말가루 <laughs> 나와가지고.
<laughs> 32살이에요.
서원합니다.
옷 안에 넣어줄까요?
아니, 그건 아니지.
시원하게. 일단 저의 총점은 2.2점, 그리고 용이는 2점으로 해서 맛은 맛있지만 그 외의 부분들이 조금 아쉬웠다라고 할 수 있는 오늘의 음식점 이름 뭐였죠? 미안.
면센띵.
이렇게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더 맛있는 음식점으로 다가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하나, 둘, 셋.
왜 안 하고.
오, 오, 웬일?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Yeah, I'm tired of shit, and the coffee ain't hit yet, damn, ain't that great. I don't wanna go to work, 'cause my boss is a jerk, and I'm not even that.